로보카폴리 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애벌레 양, 잠시만 비켜주세요.
아주 특별한 녀석들이니까 싱싱한 걸로 부탁해.
<laughs> 자, 이 정도면 되겠지?
와우, 고마워 진.
천만에. 얼마나 멋진 애벌레일지 나도 보고 싶다. 우리도.
그럼 어? 이따 항구에 들러서 구경하도록 해.
응, 그럴게. 너희들도 한 번 더 가볼래?
그래, 좋아.
아, 아, 난, 아, 이걸 어쩌지? 광장에 볼 일이 좀 있는데 나 잠시 다녀올게.
폴리, 특별 정비 있는 거 잊지 마.
알았어. 아,
아까부터 웬 한숨이야? 무슨 걱정이라도 있어?
진, 넌 벌레를 만질 때 아무렇지도 않아?
글쎄, 어, 설마 너 진짜 벌레를 무서워하는 거야?
쉿, 제발 목소리 좀 낮춰.
<laughs> 정말 안 어울린다. <laughs>
웃지 마, 진. 난 진짜 심각하다고.
아, 어, <laughs> 미안.
다른 건 하나도 안 무서운데 이상하게 벌레라면 참을 수가 없어. 친구들이 알면 날 이상하게 생각하겠지?
그럴 리가. 하지만 걱정하지 마. 당분간은 비밀로 해줄게.
리프티, 사무실에서 손전등 좀 가져다 주겠니?
네. 손전등이 어딨더라? 아! 야, 벌레다!
사라진 애벌레들이 총 일곱 마리라고?
어, 아직까지는 분명히 항구 안에 있을 거야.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지만 벌레는 너무 작고 항구는 너무 넓어. 아, 헬리! 탐지기로 애벌레의 위치를 찾을 수 있을까?
물론이지.
그럼 이렇게 하자. 헬리가 애벌레들의 위치를 알려주면 나머지는 유도등으로 애벌레를 유인하는 거야.
애벌레가 빛을 좋아하는 걸 이용하는 거구나.
맞아. 유인한 애벌레들이 나오면 그때 잡으면 돼.
<laughs> 좋은 생각이야, 폴리. 좋아. 그럼 내가 위치를 확인할게.
창고 근처에 하나, 둘. 선착장 쪽에 셋, 넷. 크레인 삼형제 근처에 다섯. 페리의 짐칸 속에 여섯.
뭐?
안내소 근처에 일곱. 총 일곱 마리 다 찾았어.
잘했어, 헬리.
자, 그럼 이 등으로 애벌레들을 유인해서 집게로 조심해서 잡도록 해. 캠프와 벨라 아주머니도 도와주세요.
그래.
모두 시작하자. 음. 아, 잘 돼야 할 텐데.
임무 완료.
이야, 멋져요, 벨라 아줌마.
<laughs>
으, 빨리.
됐어.
살았다.
제발 나와라, 제발. 오!
아휴, 다들 잘 찾고 있나?
폴리!
어? 다 찾은 거야?
아니, 한 마리는 못 찾았는데 이 근처에서 신호가 잡혔어.
찾았다! 어? 폴리, 네 머리 위에 애벌레가!
뭐? 내 머리 위에?
폴리, 내가 잡아줄게. 가만히 있어.
잠깐, 로이. 내가 해볼게.
어.
아, 안녕. 미안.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폴리랑 즐거운 한글놀이. 가가가자로 시작하는 말 가지가위 가가 가방 나나나자로 시작하는 말 나비 나무 나팔 다다다자로 시작하는 말 다리 다람쥐 다리미 라라라자로 시작하는 말 라면 라디오 라일라 마마마자로 시작하는 말 마늘 마차 마이크 바바바자로 시작하는 말 바지 바나나 바람개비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폴리랑 즐거운 한글놀이. 사사사자로 시작하는 말, 사과 사탕 사, 사, 사랑해. 아아 아자로 시작하는 말, 아빠 아이스크림 까꿍아기. 자자 자자로 시작하는 말, 자두 자전거 붕붕 자동차. 자차 자자로 시작하는 말, 차표 차선 맛있는 차. 카카 카차로 시작하는 말, 카드 카네이션 찰카 카메라. 타타 타자로 시작하는 말, 타조 타월 타이어. 파파 파자로 시작하는 말, 파리 파인애플 찰싹 파도. 하하 하자로 시작하는 말, 하마 하늘 아프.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폴리랑 즐거운 한글놀이.